정부가 김영란법이 정한 식사비 접대 한도를 삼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올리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외식업계에서는 식사비 상향 추진을 반기고 있지만 삼만 원도 적은 금액이 아니라는 지적도 있어서 국민권익위원회는 각계각층의 의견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나정훈 기자입니다.
서울시 성동구의 한 식당입니다. 이곳은 마장축산물시장 상점가 진흥사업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식당으로 시장 안 정육점에서 고기를 사온 뒤 식당에는 차림비만 내면 됩니다. 다른 식당보다는 비교적 저렴하게 고기를 먹을 수 있지만 육류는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이곳 역시 김영란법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일반 식당보다 적게 부담을 느끼시고 오시, 오시더라도 손님이 많이 줄었죠. 손님들이 그래도 쓸 수 있는 금액이 한정되다 보니까.
김영란법이 다소 느슨해졌다는 평가도 있지만 업무차 오는 손님들은 여전히 금액에 맞춰 법인카드를 쓴 뒤 남은 금액을 철저하게 개인카드로 결제합니다.
주변에 이제 대학교들도 많고 이제 구청도 가깝다 보니까 교수님들도 오시고 뭐 공무원분들도 오시는데 여기는 한우고기를 팔기 때문에 결제 금액이 삼만 원 보통은 넘어가요. 대부분 다. 그래서 결제를 하시고 또 나눠서 뭐 개인 카드로 한 번 더 결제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김영란법은 이천십육 년 시행돼 공직자와 교직원, 언론인 등이 일 인당 식사 접대비 삼만 원, 선물 오만 원, 경조사비 십만 원 이상을 제공받지 못하도록 규정한 법입니다. 물가가 오르고 농축산 농가들의 어려움이 가중되자 식사비를 제외한 농축산 선물가액 등은 수차례 상향 조정됐습니다. 하지만 식사비는 여전히 삼만 원으로 유지돼 한우 농가 등 농축수산업체와 외식업체 타격이 상당합니다.
김영란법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이 가장 어렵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육류는 비싸잖아요. 제가 봤을 때 소상공인들한테는 엄청나게 안 좋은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월 윤석열 대통령이 김영란법 규제 개선 필요성을 공개 언급한 이후 김영란법 주무행정기관인 국민권익위원회는 김영란법이 정한 식사비 한도 규제 완화 검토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식당가에선 식사비 기준 논의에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인건비도 오르고 뭐 가스료, 전기료 모든 게 지금 자재값이 다 올랐거든요. 그래서 올랐어도 어쩔 수 없이 하던 장사니까 계속을 해야 되겠고, 그런 것을 정부 차원에서 뭔가를 보완을 해 주셔서 적당한 가격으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한우를 먹고.
상인들은 이왕 논의에 들어간 김에 정부가 현실 물가를 반영해 통큰 결정을 내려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영란법은 오만 원 선 가도 지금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문제가 없을 거로 봅니다. 이건 진짜 금년 중이라도 올려야 됩니다. 김영란법을 오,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은 오만 원도 더 올려야 된다.
외식업자들은 이 같은 규제 완화가 내수경제 활성화는 물론 농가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김영란법을 조금 조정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시장에 와서 식당에 와서 소비를 시켜서 소비자도 좋고 상인들도 좋고 국가도 좋고 소비가 잘 돼야 농축 농가도 배불러지는 거죠.
권익위원회는 자영업자의 상황을 공감하지만 규제를 완화하면 물가 상승을 부추길 수 있다는 반대 의견도 있어 신중하게 인상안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권익위는 농협, 수협, 축협 등 생산 관련 단체와 소상공인, 유통업계, 학생과 주부 등 다양한 집단의 의견을 더 수렴할 예정입니다. 뉴스온 나정훈입니다.